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입니다. 목요일이고요. 시간은 어, 오후 일곱 시가 좀 덜 됐습니다. 자, 지금 하는 방송은요, 자, 내일일 겁니다. 부산 경남 경마인데 어, 내일 일월 십육일 금요일 경마 어, 예상인데, 부산 경마는 제가 전경주를 예상을 하기에는 제가 이 분석을 하는 시간이 좀 촉박합니다. 그래서 제가 부산 경마를 분석은 하는데 후반 경주 팔, 구, 십 요 세 개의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요 세 개의 경주에서 하나를 제가 노림수 경주로 가져가고, 그리고 두 개의 경주는 자 그러니까 좀 전체적으로 좀 혼전도로가 있기 때문에 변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배팅의 강도를 낮추면서 가볍게 가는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제주는 안 합니다. 제주는 하지 마시고요. 안 그래도 부산 경마가 경주가 많은데 내일은 부산이 열 개 경주가 있고요. 제주가 일곱 개 경주가 있습니다. 자, 부산이 열 개 경주인데 중간중간에 제주가 들어가다 보니까 배팅을 하기가 참 좋죠. 부산 한번 하고 제주 한번 하고, 터지고 또 터지고, 부산 터지면 제주 터지고, 자, 부산이 어려우면 제주는 더 어렵죠. 자, 전경주를 하는 거는 예상가들이 전경주를 다 합니다. 왜냐하면 많이 해야 어, 하루에 막 이십 번, 삼십 번 막, 막 그렇게 하면 더 좋습니다. 예상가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맞추는 경주가 많이 나옵니다. 많이 하면 할수록. 그러면 돈도 많이 벌고. 자, 그러다 보니까 경마 팬들 입장에서도 같이, 같이 동참하는 거죠. 경주가 많으면 좋다는 겁니다.
어, 배팅을 많이 한 게 좋은 게 아니고요, 안 하는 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주는 안 한다고 했고, 사실 제주는 분석을 해도 어렵고 안 하면 더 어렵고 해도 답이 안 나오고 안 해도 답이 안 나오고 안 하는 거죠. 제주는 안 하고요. 부산경마를 하는데 오전경마를 들여다 보니까 참 오전경마주도 또 머리 아픕니다. 그래서 오전경마는 제가 하는 이 배팅의 루틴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예상을 하면서 요거, 요거 좀 터지, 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속에서 나오는 복병만 놓고 가고, 그리고 인기만 놓고 또 뭐 대끼리 빼고, 아, 요 배당을 한번 노려보자. 자, 그래서 오전은 가볍게 배당을 노리는 루틴대로 가는데, 후반 경주가 제주가 딱 끝나고 나면 이제부터 팔, 구, 텐이 있습니다. 팔, 구, 텐 세 개 경주가 있는데, 요 세 경주에서 여러분들도 어 뭔가 여기에서 뭐 승부수를 띄운다기보다는 여기에서 어 배팅에, 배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어 오전에 했던 것보다는 조금 강도를 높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팔, 구, 텐이라도 그래도 하나를 정한다면 저는 팔 경주입니다. 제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이 방송을 보면서요, 일단 먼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좀 힘이 됩니다. 자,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고요. 거기에 구독과 알림 자, 부탁드립니다. 자, 부산 팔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핸디캡 경주인데요. 천팔백 미터인데 요 경주를 보면서 이건 아마도 제가 현장 추천 경주를 가져갑니다. 현장 추천 경주를 가는데 제가 요 경주를 분석을 하면서 뭐 당연한 겁니다만은 첫 번째 터질 수 있다. 두 번째 잘하면 음, 중배당 열 배, 스무 배 사이에서 들어올 수 있다. 제가 노리는 거는. 근데 만약에 열 배에서 스무 배가 아니고 터지는 쪽으로 나온다면 이거는 아주 큰 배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 경주는 충마가 빠지는 동시에 칠십 배, 팔십 배냐, 아니면 충마가 들어오면서 인기 삼 위, 사 위 데리고 오면서 어, 배당이 열 배, 이십 배 내외로 들어오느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일단 하나하나 어, 마필의 능력을 살펴본다면 일 번 세강라이트 신윤석 기수인데 어, 뭐 팔리지 않겠죠. 어, 뭐 삼 주 만에 나왔고 신윤석 기수고 일 번 게이트라고 하더라도 어, 말이 최근에 잘 못 쫓아갑니다. 음, 그러니까 뭐 스타트도 매끄럽지 않고 뒷심도 강하지 않는 마필, 밋밋한 마필입니다. 안 팔릴 겁니다. 네, 닥터 칼리는 인기마죠. 이효식 기수인데 제가 인기 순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자, 부산 팔 경주죠. 텐, 오, 이 팔리겠죠. 텐, 오 대끼리 이 번, 칠 번, 구 번, 팔 번, 삼, 열하나까지 이렇게 열하나까지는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은 여기에 있다는 거는 요 밑에 있는 건 아예 안 팔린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일 번 뭐 안 팔리는 마필, 이 번은 인기 삼 위입니다. 이호석 기수인데 지난 경주 제가 요거를 맞췄는데 요때 상대가 좀 약했는 편성이었습니다. 요 뒤에 마필들이. 그런데 이호석 기수가 어, 선입권에서 움직이갖고 어, 정말 최선을 다하고 어, 머리를 치고 들어왔는데, 아, 이런 걸음 가지고 이번 경주에서 어, 강하게 믿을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혼합 경주인데 엄밀히 따져보면 능력 측면에서는 저는 조금 떨어진다고 봅니다. 이 번 게이트라는 이점은 있다고 하지만 이 번 게이트가 독이 될지 약이 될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브람 필커는 서광주 기수인데 사 주만 나왔는데 추임합니다. 자, 십이, 십 이거는요. 어, 게이트에서 나와서 순서가 어디에 있냐? 제일 꼴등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 생각 없이 참고 타다가 어, 인기마들이 부진한 틈을 타서 추입을 나온 겁니다. 저는 이런 건 잘 안 봅니다. 어, 레이저 그릿 이홍락 기수도 똑같습니다. 똑같은 십이 번, 구 번 이게 순서입니다. 그렇죠? 자, 서울 드래곤이 인기 맞죠? 아까 전에 인기 이 위를 봤죠? 서울 드래곤인데, 자, 정도현 기수가 지난번에 추입으로 어, 스타트가 뭐 나름 나쁘진 않았는데 어, 그러다가 모래를 맞아서 그런가 약간 밀리더라고요. 그리고 직선주 들어와서 어, 추입을 하는데 예, 사척을 났죠. 정도현 기수가 밀고 오는데 끝걸음은 괜찮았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요마필도 추임합니다. 어, 스타트가 그렇게 좋진 않죠. 근데 문제는 자, 삼십일 조 라이스 마방에서 다나카 기수가 언제 조교시켰냐면 음, 월요일날 손을 한번 마필을 대봤습니다. 그런데 다나카 기수가 요걸 안 타는 거죠. 최상현 기수를 주고 다나카 기수는 어디 있냐? 바로 칠 번마 글로벌 위크를 타고, 타고 있는데 다나카 아닙니까? 자, 월요일날 조교 때는 다나카 기수가 이렇게 한번 조교를 시켜놨죠. 그러다가 다나카 기수가 이렇게 칠 번을 타고 있는데 칠 번을 들여다보니까 자, 선행을 받을 때도 받을 때는 스타트가 괜찮은데 지난번에 다나시 다시발 기수가 말을 밀고 밀고 나오는데도 앞에 못 나가더라고요. 자, 선행을 받으면 좋은데 받지 못해서 모래에 민감하다 보니까 모래를 맞고 정통으로 맞는다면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칠 번도 팔리죠. 어, 칠 번도 팔리는데 요거 아닙니까? 십, 오, 이, 칠 다 팔립니다. 그래서 이 십만 들어온다면 저는 이 뒤로에서 들어올 수 있고 십이 부러진다면 여기에서 들어오다 보니까 배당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경주는 충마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 팻보이 예, 조인건 기수인데 부담 중량은 좀 무겁지만 사백구십 킬로그램대 마필이고 지난번에 진경 기수가 밀고 어, 말을 밀고 앞선에서 움직였죠.
스타트가 괜찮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 진경 기수가 앞에서 움직이고 최선을 다했는데 조인건 기수입니다. 조인건 기수가 출전하고 이 주 만에 나왔는데, 제가 이 주 만에 나오는 마필들은 이렇게 열심히 탔던 마필들은 예, 출전 주기를 땡기지 않습니까? 그런 말을 무리를 하면요 좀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선행을 뭐 편안하게 간다 모르겠지만 선행을 장담하지 못한 상황에서 조금만 힘겹게 무리를 한다면 이 마필도 직선줄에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어, 구 번 운주, 운주 챌린저는 제시대 기수인데 선행형 마필인데 스타트가 좀 뭐 이렇게 부드러운 선행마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밀고 가면서 어거지로 앞에서 내가 레이스를 이끌어가는 건데, 어, 지난번에도 어거지로 앞에 서긴 섰는데, 예, 편하지 못했고, 자, 그럼 선입권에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 선입권에서 움직이면 또 모래를 맞을 수가 있고 이러면 경주장에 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예, 조금 팔릴 것 같죠. 근데 좀 메리트가 좀 떨어집니다. 제시대 기수고요. 어, 십 번은 포스비 위디유 서승훈 기수인데 승군전입니다. 혼합 사군 경주인데 지난번에 굉장히 잘 뛰었는데, 자, 초반은 굉장히 좀 매끄럽지 못하더라고, 스타트는. 어, 그러다가 말이 자꾸 약간의 악, 악벽 아닌 악벽을 부리면서 초반에 나오는데 매끄럽게 나온 게 아니고 힘겹게 나와갖고 말이 약간 삐져나가려고 그러는 걸 기수가, 서성훈 기수가 독려를 하면서 밖으로 삐지는 걸 채찍을 때려갖고 안쪽을 몰아넣고 그러다가 코너를 도니까, 자, 말이 아무도 없으니까 채찍을 때리니까 말이 막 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혼자 뛰면 잘 뛰는 마필이야. 근데 무리 속에 갇혀갖고 모래 맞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근데 하지만 기본기는 제일 추, 어, 여기서 나은 것 같더라고요. 십 번입니다. 인기마입니다. 신천 독수리는 박재희 기수입니다. 드디어 김혜선 기수. 조교사가 된 지 지금 한 달 넘었겠죠? 어, 한 달 넘으면 한 달 조금 됐을 겁니다. 근데 박재희 기수랑 호흡을 맞춘데도 둘이가 부부 아닙니까? 김혜선 기수가 영승입니다. 첫승이 없습니다. 조교사 때랑 기수 때랑 다를 겁니다. 음, 이제 된통 뭐 지금 혼나고 있는데 신고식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마필이 저는 조금 재밌는 마필, 미국산 사 세 거세마로서 지난번 최상현 기수가 두 번을 탔고, 그전에는 누가 탔냐면 어, 그전에도 최상현 기수가 한번 탔고 이전에 박재희 기수 한번 탄 적이 있습니다. 어, 이래 한번 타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김혜선 기수가 박재희 기수하고 어, 집에 가면 맨날 그 얘기 할 거 아닙니까? 첫승도 안 못한다다가 어, 이번에 첫승 해야 되고 뭐 남편한테 뭔가 얘기를 하겠죠. 박재희 기수한테. 그럼 박재희 기수가 말만 좋으면 그 작전에 따라서 움직일 거 아닙니까? 지난번 최상현 기수가 스타트가 괜찮았는데 예, 뭐 내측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내측보다는 외측이 낫습니다. 외곽에 예, 얹어놓고 선입권에서 약간 더 거리적 손해를 보더라도 크게 돌고 외곽 추입하는 게 낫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다크호스입니다. 플라잉 매니스는 또 추임합니다. 자, 보십시오. 이 요경주를 분석을 해보니까 이 앞에서 움직이는 마필이 많지 않더라고요. 그러면 추임마가 기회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텐을 포스 비디 위를 서승훈 기수를 놓고 가면서 어, 텐을 놓고 가면서 여기 이 번 팔리고 오 번 팔리고 어, 또 칠 번까지 팔릴 겁니다. 어, 칠 번까지 이렇게 팔립니다. 이오칠 아까 언급했던 마필, 그리고 팔 번 조인건, 그리고 복병마 십일 번 이렇게 제가 보고 있는데, 어, 저는 어, 정말 별 이변 없느냐, 최악의 경주 전개만 아니다면 저는 테프텐은 뭐 어떻게라도 안 올까. 제가 텐을 놓고 가면서 여기 마필보다는 다른 마필 위주에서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요 경주는 현장에서 좀 말 좀 보고 현장에서 어, 배당 흐름과 또 분위기를 보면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물론 삼성이란 큰 고배당을 노리고 싶지만 부산은 이 삼성이 쉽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경주는 배당만 좋으면 복승식으로 가고 어떤 현장 상태에 따라서 한번 이 팔경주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어렵습니다. 부산. 정말 제가 아무리 붙들고 늘어져도 진짜 한 마리 찾기가 어렵습니다. 자, 구경주고요. 국산 사 등급 핸디캡 경주의 천사백 미터인데 제가 이 구경주를 보면서 이거를 <clears throat> 좀 정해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잘하면 될 것 같아. 일 번만 플루토 송경민 기수의 추임한데 송경민 기수가 어, 오 승을 했습니다. 신인 기수가 추입을만 잘 타더라고요. 창고 타더라고요. 이것도 창고 타다가 지난번에 예, 송경민 기수 날아왔는데 이번에 송경민입니다. 손경민입니다. 추임합니다. 또 창고 타죠. 어, 이 번, 삼 번, 사 번. 그런데 오 번마 킹스킹이 최시대 기수인데 승군전인데 뛴 내용이 너무 좋더라고요. 스타트도 되죠. 힘으로 뛰는데 능력도 갖췄죠. 앞으로 밀고 나가더라고요. 그런데 말이 막 걷잡을 수 없이 그냥 직선주도로서 막 뛰더라고요. 말이 알아서 뛰더라고요. 이건 능력 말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현장에 오가 많이 팔릴 겁니다. 오가 오늘 또 앞에서 뛰는 마필 일 번만은 추임합니다. 어, 그리고 육 번, 칠 번. 자, 판타스틱 볼리는 박재희 기수인데 사 세 거세만데, 자, 일 번도 사 세입니다. 일 번도 사 세 거세고, 어, 팔 번마도 사 세 거세만데, 지난번에 박재희 기수가 인기마로서 어, 초반에 좀 적극적으로 밀었는데, 생각보다는 <clears throat> 앞에 붙이질 못하더라고요. 좀 땡기, 또 땡기더라고. 머리 맞이는 거 땡기더라고. 땡겨서 땡겨서 그런 게 아니고 말이 자연식으로 안 가다 보니까 기수가 제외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말이 제대로 못 탔습니다. 그러다가 외곽을 돌고 사체 그쳤죠. 같이 플루토와 같이 뛰었는데 같은 사세 거세마로 하나는 추임마, 하나는 또 선임마. 이러면 유리한 마필은 오 번마 킹스킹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문제는 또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 십일 번마 청춘은 자유입니다. 청춘은 자유인데 진경기수인데 승군전인데, 자, 들어올 때마다 여유가 있습니다. 선행마인데 어, 스타트가 되면서 앞에 붙일 겁니다. 제가 능력대로만 뛴다면 이거는 저는 오, 열하나의 삼쌍은 팔 번, 일 번 이렇게 봅니다. 능력대로만 간다면, 능력대로만 본다면, 그리고 경주전개가 이렇게만 불려줘. 오가 댕을 받고 열하나가 차분히 따라가면 되는데, 근데 그게 어디 제 마음대로 됩니까? 제가 이렇게 하러 하는 것도 아니고, 돌발 변수라는 게 누가 선행 갈지, 누가 또 앞에 갈지, 누가 또 뒤에 갈지. 자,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간다고 보는데 열하나가 오하고 또 경합 아닌 경합. 제가 그러지 않습니까? 제일 우려, 우려스러운 거는 어, 선행마가 또 다른 선행마하고 우승을 하기 위해서 경합을 하는 거야. 이럴 때는 두 마리가 다 엎어지는 거죠. 왜? 초반에 힘을 쓰니까. 그러다가 창고 날아오는, 창고 타는 일 번이 막판이 날아오고 또 창고 선입을 하는 팔 번이 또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이 염려스러워서 아, 정말 마음 같아서는 삼상이 이게 아니겠느냐. 이게 이러면 두 구멍에서 끝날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이게 제 마음대로 제 생각대로 그냥 단순한 이 숫자 노름으로 이렇게 적어서 이렇게 산다 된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더라고요. 능력은 어느 정도 오, 열하나에 추입으로 팔, 열하나가 들어올 것 같은데 오 번과 열하나가 너무 인기마로서 삼세마로서 어, 스타트가 다 좋은 마필들이니까 이 카인 여기에서 두, 두 마필이 어떤 경주 전개를 할지, 열하나가 선행을 받아서 그럼 오로 따라가고 또 팔 번, 일 번을 이렇게 하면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또 오가 팔한테 잡힐 수도 있고 일한테도 잡힐 수 있습니다. 여기 오는 변수가 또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저도가 아, 요거를 한번 음, 인기마 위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해볼까 그랬는데 너무 인기마들의 싸움으로만 제가 보고 있기 때문에 에, 여기 오는 음, 변수와 함정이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경주는 그냥 요 정도로 하고 나는 충분하지 말자. 그래서 요, 아, 그 경주는 요 정도 하고 어, 넘어가기로 어, 마음먹고 예상을 했습니다. 가볍게 하는 경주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경주입니다. 부산 십경주인데요. 호나 삼 등급의 핸디캡인데, 자, 천육백인데, 제가 이 어제, 어제도 그랬죠. 마지막을 한다 그랬는데 마지막을 분석을 하고 하고 또 하고 또 봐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포기를 하고 구경주 갔는데 구경주는 또 인기마들밖에 안 보이는 거야. 터지면 인기마들에서 이렇게 뒤집어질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좀 구경주도 뭔가 좀 이 퍼센트 부족해. 그러다 그래서 찾은 경주가 바로 팔 경주고요. 이번 경주는 일 번, 이 번, 자, 삼 번만 원더풀 비더가 있는데요. 다시발 기수인데 지난번에 이호, 이호식 기수가 말을 참 잘못 탔죠. 출마인데 일단 기수가 다시 발고 추임마입니다만 스타트가 되는 추임마니까 어, 너무 최후미권에서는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뭐 중간에서 뛴다면 굉장히 thank you고, 어, 너무 또 뒤에 있으면 좀 그거는 조금 불편할 거고, 아무튼 기수를 봐서는 무시할 수 없는 마필입니다. 개인적으로 한번 놓고 가고 싶은데 과연 다른 마필이 눈에 들어오냐? 들여다보니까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사 번 네버 기브업은 박지혜 기수인데 지난번 다시발 저거 탔죠? 아, 정말 다시발 기수가 이때 열심히 탔었습니다. 인기 일 위마를 짐견 다시발 기수가 다 타서 안 된 마필을 과연 박재희 기수가 굴고 올 수 있겠냐는 겁니다. 어, 맥스더 드리건은 지난번에 참고 참고 오다가 추입으로 탔죠. 인기 팔 위마가 삼 차기 온 마필입니다. 저는 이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버럭 제시대 기수인데 지난번에 서강지역에서 비인기마로 돌았는데 지난번에 제 서강주가 말을 좀 잘 탔습니다. 앞에 움직여서 어, 스타트가 좋아서 앞에서 움직여 놓고 선행마를 넘어섰다는 거죠. 그래 내가 편하게 뛴 거죠. 이게 이 편성이 그렇게 센 편성 아닌데 너무 편하게 뛰었고 제시대 기수 버럭 인기마로 좀 팔릴 겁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세게 볼 말은 아니고요. 어, 칠 번 그대만의 블루는 다나카 기수인데 이게 승군전입니다. 그대만의 블루 지난번에 경주 따라가서 추입으로 날아왔는데 어, 초반은 잘 안 되더라고요. 초반은 빨리 못 붙는데 문제는 추입이 되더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이번 경주 추임마가 많아요. 근데 인기마 추임마보다는 비인기마 추임마가 더 재밌다는 거죠. 자, 지난번에 좀 앞에 붙어서 움직였으면 이번에도 앞에 붙는다 그러는데 지난번에 앞에 붙지를 못했다는 거죠. 그러다가 어, 혼자서 직선주 들어와서 뻥 뚫렸을 때 걸음이 나왔다는 거. 그것도 결선전 백 미터 남겨놓고, 그거는 저는 좋은 현상은 아니라고 봅니다. 물론 음, 잘 뛰기는 뛰었지만 그거 하나만 가지고 축으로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금화 인피니티 모준의 기수인데 이때 버럭 금화 인피니티 같이 뛰었죠. 추임마입니다. 근데 이 버럭도 제가 앞에 가는 마필 안 보는 판인데 금화 인피니티는 추임마로서 너무 뒤에서 움직이겠죠. 모준의 기수인데 이것도 어, 이상영 이십칠 조에서 팔 번과 삼 번이 같이 출전하는데 팔 번은 저는 삼을 기수 봐서는 삼을 더 어, 승부지가 강해 보이고요.
음, 스카이 질주 조인권 기수인데 사 주 만에 나왔고 지난번에 공백기. 근데 이게 뭐 복귀가 안 되더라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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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없고. 대운하로는 전진구 기수인데 기수는 그래도 무시할 수는 없죠. 상대가 셌습니다. 뛰었던 상대가. 개인적으로는 십 번이 좀 수상하고, 어, 추임마로서 좀 막 끝걸음 좋은데 이번 경주 레이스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추임마 가능합니다. 텐. 스타퓨리도 진겸 기수대 승군전이죠. 지난번에 조금 약한 편성에서 앞에 붙여놓고 그냥 말이 그냥 선행말을 너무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근데 이게 지난번처럼 뛰지 못하면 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소리태풍이 과연 외곽을 선행을 쉽게 받아갖고 혼자 뛰면 어떻게 되는지, 이거는 또 장담, 뭐 이런 게 뭐 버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열하나가 팔리판인데 열둘이 외곽을 선행을 받아서 옛날에 이런 식으로 참 웃기죠. 비인기마로 이렇게 선행받아갖고 버틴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번 경주에서 어 일단 믿을 거는 기술 믿고 한번 가보고 싶은 경주입니다. 원더풀 비더. 자, 그런데 원더풀 비더를 놓고 가더라도 후착이 굉장히 난해하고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삼 위, 이 삼 착도 삼 착은 좀 안, 안정적으로 보이는데 이걸 그렇다고 삼상이 충나로 갈 수도 없고 그 복숭식 축으로 또 승부할 수도 없고 꼬랑지도 어려운 경주. 그래서 야, 이 경주는 여러분들 어, 돈을 잃었다고 하더라도 저는 복승식으로 삼을 놓고 살짝 배당을 노리시고요. 어, 잃, 잃으면 안 되지만 설령 잃었다 그더라도 여기에서 한숨 더 쉬고 어, 스스로 어, 좀, 좀 인내 좀 하시고 그러난 뒤에 어, 어, 토요일 경마, 토요일 경마를 한 번 더, 일요일, 금요일보단 토요일이 낫죠. 토요일보단 일요일 낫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예, 오늘보다는 내일이 낫다, 내일보다는 모레가 낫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어, 인기 웅변으로 어, 하나하나 좀 피해 가십시오. 방법 없습니다. 누군가가 잘했다 그래갖고 거기 가면요, 가는 동시에 그땐 틀립니다. 자, 그러니까 설령 제가 금요일 경마가 좀 부진했다 그더라도 어, 금요일 날은 저한테 운이 없었다 생각하고 그럼 토요일 날을 기대해 주시고 토요일을 좀 더 어, 못한 배팅을 하시고 금요일 날은 예, 여기에서 좀 가볍게 하시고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만이 능사가 아니고요. 인내하고 기다릴 줄 아는 분이 진정한 예, 승부사라는 걸 스스로가 좀 알아주시고요.
어, 금요일 경마는 저는 팔, 구, 십 세 개를 하는데 일단 팔 경주를 조금 더 하고 구 경주는 상황에 맞춰서 한번 가볍게 배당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려운 경주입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 금요일 놀이 뭐 베팅하고 싶은 분들은 또 우리 황보의 문자 정보가 있으니까 금토일 삼 일 나면 좀 저렴하게 해줄 테니까 예, 한번 황보의 문자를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어, 마무리하고요. 음, 내일은요, 제가 토요일 경마를 좀 더 어, 분석을 해서 제가 봐서 좀 괜찮은 경주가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한두 개 경주를 오픈하는 경주를 해갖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근데 공부를 했는데도 머리가 아프다. 그러면 예, 제가 그냥 쉬어 가겠습니다. 아무튼 황보의 문자 정보 어, 댓글에 번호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